자, 그래. 우리 다 1집 노래밖에 없어. 추억을 만들려고 사랑한 사랑, 뭐지? 추억을 만들려고 사랑한 게 아니잖아. 외로움을 달래려고 사랑한 게 아니잖아. 마주 앉아 있어도 그대 그리워지고 잠시 그친 눈길에도 보고파지는. 잠깐만, 키가 낮아. 그대였는데 왜 그대 날 떠나려 하니. 이렇게 보고파 울고 있는데 예전엔 내가 울면 바보라고 말하던 그대, 지금은 나를 바보로 만든 그대였지만 그댈 사랑해. 자, 너무 행복했고 우리 다음에 좋은 게 내가 만들게요. 진짜 만들고 오늘 그 찍은 사진은 내일 인스타에서 확인하면서 이렇게 줌해서 나 여기 있다 이렇게 찾으세요. 자, 너무너무 행복했고 감사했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돌아가세요. 감사해요. 감사해요. 감사해요.